안녕하세요, 네드입니다. 오늘은 바로 어, 네가 왜 나와? 불을 하려고 하다가 포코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상점에서 헐 뭐가 떴지? 포코 무료 이득? 아, 렉이 이거. 어, 너는 구매해줄게. 자, 업그레이드. 포코야 가자! 솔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거 솔로로 일 등 할 수 있을까? 일단 위치 겁나 안 좋고. 아, 불 이거. 아, 불이. 아이씨, 그냥 넌 공격해주마! 아, 질 목숨인. 아이씨. 괜찮아, 트로피 영 뺐으니까. 아, 혼자 사는 건 이게 힘들어. 하이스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너희들은 공격, 어, 네가 방어해줄 거야? Thank you, thank you. 아이, 내가 얘 방어한다. 너희들은 공격을 해. 난 방어를 할게. 우리 팀 되게 구리게 많은데? 어디서, 어디서 방어하다가 죽었네. 이런! 그렇지. 야, 나 방어자야. 나 방어자야. 와, 저걸 피했어. 얘들아, 공격 좀 해. 내가 그러라고 방어하는 거 아니야. 근데, 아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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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이 상, 우리 팀 구려, 진짜. 우리 팀, 우리 팀, 야, 니가 방어해라, 씨. 나 도저히 못 참겠다. 나 공격 들어가야 돼. 도저히 못 참겠어. 아무리 그래도 도저히 못 참겠다. 우! 아, 조준 들어.
아, 그 우리 팀이 질 게 뻔하잖아 이거. 아이씨. 얘들아 좀 때려 눕혀봐. 뭘 그렇게. 아이, 아, 진짜 우리 팀 레알 망했다. 아 뭐야, 나 조준 잘못했어. 야, 지켜 지켜 지켜. 그렇지. 아, 망했어. 그냥 물격 들어간다. 아, 다 꺼져, 다 꺼져. 아, 진짜. 아니다. 주우러 가자. 어, 뭐야, 주워 안 돼서. 아, 초대했구나. 거의 발리대급이다. 아, 셸리 이거. 오케이, 셸리 바로 잡아주고. 아, 상대팀 보이는데. 아, 보! 야, 뭐야! 너 원거리! 원거리가 왜 날 계속 두드러 패지? 오케이, 우리 팀 이대로 가면 돼. 이대로 가면 돼. 왜냐면 상대가 지금 구십구 깎여 있기 때문에 이대로 가. 또 뭐 굳이 뭐 상관이 없기 때문에. 셸리 보 안녕 굿바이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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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회복 회복. 그렇지, 회복은 해주게 해줘야지 얘들아. 아 아 아 아 뭐야. 아, 나 보적을 있어. 도지게 생겼다. 아유. 잠깐만요. 아, 안 돼. 돌격할 수밖에 없다.
포코가 이게 저한테 왜 힘드냐면 <clears throat> 그 데미지가 너무 약해. 피자기 있을 때도 딴 데 날라가고. 오늘은 승리하는 모습을 거의 못 보여주네. 오케이, 대장금. 음, 어디로 갈까? 주호로 가자. 이벤트 검색 중. 마지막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야, 예, 좀,
식사하셨어요?
안 되겠어요. 여러분들 이거 기타 짝퉁. 나 왜 계속 오등만 하는 거야? 진짜. 오늘은 포코 승리 한 번도 못 보여줬습니다. 안녕.